안녕하세요. 대신교회 김성경 목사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나요? 몸도 마음도 늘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 이번 주 웨슬리와 함께 걷는 복음 나들이는 존 웨슬리의 설교, 우리 주님의 산상수훈에 대하여 세 번째, 네 번째 설교입니다. 웨슬리가 전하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대해 함께 알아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5장 8절에서 12절과 16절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16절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마음이 청결한 자는 믿음을 통해 예수님의 피로써 모든 부정한 감정으로부터 정결하게 된 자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선재되어야 주어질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마음의 가난함으로써 교만으로부터 정결하게 된 자입니다. 온유함과 친절한 태도로서 분노와 모든 불친절함과 격한 감정으로부터 정결하게 된 자입니다. 의에 대한 굶주림과 목마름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마음과 혼과 생각과 힘을 다해 사랑하게 된 자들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로서 이웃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웃사랑은 율법의 완성이고 계명의 목적입니다. 본질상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부터만 흘러나옵니다. 바른 기초 위에 세워지는 이웃사랑은 마음의 청결이 기초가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하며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해, 즉 내적 거룩함이 외적 행위로 어떻게 실현되어야 하는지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 그들을 문자적 의미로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지옥의 불이 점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붙었을지라도 번지지 않도록, 이미 번졌다면 퍼져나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의 영혼 속에 폭풍을 잠재우고 그들의 격한 감정을 잔잔하게 하며 갈등하고 있는 양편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가능하면 서로 화해하도록 노력합니다. 더 넓게 나아가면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이에게 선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행합니다. 영혼의 선을 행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마음을 바꾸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니 그분 없이 일어나는 마음의 변화란 공허함보다 더 가볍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영혼에 선을 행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웨슬리는 전하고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들은 사람들이 믿음 안에 굳게 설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의로운 자란 성경에서 성령으로 났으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으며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라 말합니다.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며 하나님을 위해 애통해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이들은 박해를 당합니까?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박해를 당합니다. 그들을 박해하는 자들은 육으로 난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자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들을 대적합니다. 세상은 어떻게 그들을 박해합니까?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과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자세로 박해를 받아야 합니까? 의도적으로 박해를 자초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양심을 찌르고 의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면 박해를 구하지 말고 피하라 하셨습니다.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박해를 받게 된다면 도리어 기뻐하고 크게 즐거워하라 말씀하십니다. 박해를 통해 지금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박해 때문에 겸손, 온유, 사랑, 선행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대화를 나눌 때에 가장 부드럽고 온유한 언어를 사용하십시오. 좋은 본을 반복함으로써 그들을 훈계하십시오. 그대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십시오. 그들이 증오할 때 여러분의 진실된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적어도 당신을 모욕하고 박해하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당신을 모욕하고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분께서는 악한 사람에게나 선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해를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사람에게나 불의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비를 내려주십니다. 이런 것이 그리스도교의 정신, 정수, 근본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 한 줄 한 줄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질 때까지 쉬지 말자고 존 웨슬리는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리스도교는 본질적으로 사회적 종교입니다. 그리스도교는 고립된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 은밀한 가운데 계시는 아버지와 자유로운 대화를 하기 위해 세상으로 물러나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은거가 우리 삶을 다 차지해서는 안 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말씀은 사람들과의 교류를 전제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할 수 있는 한 자신의 모든 거룩한 하늘의 성품을 가지고 맛을 내는 데 분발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내적 성품과 외적 행실에 있어서 세상의 빛입니다. 드러나지 않은 채 사람들 가운데 거할 수 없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는 한 자신의 겸손과 온유, 그 외에 다른 성품들을 감출 수 없습니다. 빛을 감출 수 없듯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복음의 소리가 퍼져나가는 모든 곳에 말뿐만 아니라 행실을 통해서도 복음의 진리를 증거하는 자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비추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대의 말과 마음속에 품은 것이 동일하도록, 그대의 대화에 어둠이나 숨기는 것이 없도록, 행동에 가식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사에 있어서 선한 청지기가 되십시오. 어떤 일을 하든지 그대의 힘을 다해서 하십시오. 힘을 다해 믿음을 지키고 힘을 다해 사랑하십시오. 힘을 다해 선을 행하십시오. 존 웨슬리는 전합니다. 한 주간도 성경 말씀과 웨슬리 표준설교를 묵상하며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그분의 힘으로 그분의 길을 따라 그분의 나라에 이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